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우리 나라스페이스가 오늘도 신고가 돌파라는 엄청난 결과를 해주고 있으면서 지금 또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재료적인 부분으로 지금 노출이 된 게 보시면은 어, 지구 상공 칠만 킬로미터 험지까지 우주방사성 잡으러 한국 기술이 간다. K 반도체가 실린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 이 새끼랑 반도체랑 뭔 상관이야 싶죠? 예, 더 자세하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요. 일단 매도 타점은 지금 오늘 얘가 상한가를 가더라도 안 할 겁니다. 조금 더 위에서 매도를 하려고 하는 가격대가 제 머릿속에 있긴 한데, 어떻게 매도 타점을 이렇게 올라갔는데 안 보냅니까? 지금 심지어 매수가 대비했을 때 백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라고 한다 그랬을 때, 제가 나라스페이스 이렇게 올라올 거라 오늘 나왔던 재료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었다라고 한다 그러면 믿으실래요? 십이 년차 주식 트레이더지만 전 유튜버죠. 영상으로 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에 만약에 저를 구독하셔서 나라스페이스 영상을 보셨다고 한다 그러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 다 보셨을 텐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따봉 표시 한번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제가 썸네일을 보여드렸을 때 이월 달에 전세계 기대 일정이 있고 국내에서 나사를 만나기 위해 민간 사절단을 보냈다라는 내용을 다룬 게 이십칠 일 영상이었고요. 이십이 일 영상에서는 노출이 안 된 대박 재료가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시장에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얘가 각광을 못 받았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도대체 어떤 재료였을까? 잠깐 보실게요. 이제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나라스페이스 지금 갖고 있는 재료 존나 대박인 거 하나 있거든요. 어, 이게 노출이 돼야 재료가 되는 거지만 뉴스를 보셨을 때 한 달 앞다 다가온 이제 오십 년 만에 유인 달 탐사, 우리나라 기술도 실렸다. 여기에 나라스페이스가 딱 적혀 있습니다. 재밌죠? 제작 위성 K 라드큐브가 실렸다. 이게 실려라고 되어 있었는데요. 이때 저도 이제 기사로만 봤을 때는 실리는 게 확정인 줄 알았죠. 근데 이게 확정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요 뉴스는 나라스페이스의 직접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내용을 봐야지만 나오는데, 보시다시피 여기에 라드큐브라는 게 실린다라는 게 이제 여기 기사를 클릭해야지 나오는 거잖아요. 그 기사를 제목으로부터 만들어낸 게 여기 있습니다. 예, 나사 유인 달 탐사 첫 동행을 한다. 확정이 됐다라는 게 뉴스가 딱 나오면서 나라스페이스가 신고가 돌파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저 뉴스를 본 사람이라 그랬을 때는 이거를 다 그대로 홀딩했냐? 심지어 여기서 매도하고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그대로 홀딩을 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발라먹었다라는 건데 그것도 다 있는데 굳이 다 보여드릴 필요는 없지만 어, 이십일 일하고 이십칠 일 영상 잠깐 자막으로 보여드리면은 이십칠 일 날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 아침에 매수 타점을 보내드렸다. 그 다음에 이십일일 날 분할 매도를 한번 하겠다라고 분할 매도를 한번 하겠다 해서 저는 타점을 보내드렸고 타점을 보내드렸다라는 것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나라스페이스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훨씬 더 신뢰감이 높아지겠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오십삼 년 만에 달나라를 간다. 그것도 이제 유인 탐사선으로 네 명이 보내지는 건데요. 이 네 명 관련돼서 유인 탐사선을 쏜다라는 게 이제 일정이 원래 이월 육일 날 잡혀 있었는데요. 약간 수정이 됐습니다. 이월에서 사월 달 사이에 쏘겠다라고 너무 멀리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 이제 나라스페이스가 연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는 조금 무리가 된 것 같아서 일단 주가가 상방에서 어떻게 버팀을 만들어 줄 것인지 그걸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주 일정에서 지금 오십삼 년 만에 아폴로 십일 호를 제끼고 다시 사람을 보낸다라는 이 십 일간의 일정, 이 프로젝트는요, 우주항공 섹터를 완전히 그냥 오 분 만에 상한가를 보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재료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지금 나라스페이스가 제작했던 위성이 실린다라는 거고, 미리 알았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분할 매도를 한 다음에 다시 매수를 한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이제 나라스페이스가 추세가 상방으로 가게 될 텐데, 저처럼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 다음에 또 매도하고 또 매수할 건데 여러분들 함께 하실 겁니까? 그렇다면 제가 매매하는 관점을 공유해 드리는 타점 문자를 받으셔야 될 텐데, 문자로 단 하나 단어 수급이라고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시면은 나라스페이스 매수, 매도, 매수, 그리고 지금 매도 안 보내드렸다고 했죠. 이 모든 타점을 여러분들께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제가 이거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구독자가 되셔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달라고 그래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종목하고 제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많이 클 수 있게 관심과 사랑을 달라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give and take예요. 예. 부담 가질 거 없이 편하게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릴 게 뭐냐면, 제가 타점을 문자로 가는데 이게 강제성이 없잖아요. 사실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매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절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자율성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시다 그러면은 아, 나라스페이스 예전에 얘기했던 게 이제 나와서 그렇게 올라갔구나. 그리고 수급대장이 매도를 안 보내고 있는 거는 이월 달에 예상했던 그 달 탐사선 쏘는 거, 그 일정 때문에 아직 안 쏘는 것 같구나. 이런 거를 타점이랑 영상을 통해서 같이 여러분들이 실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리는 겁니다. 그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가 대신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자라도 보내드린다 이겁니다. 그래서 나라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그 거대 일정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 같은 경우에 분할 매도 해야 되는데 아 지금은 아닙니다. 예, 지금은 아니고 어차피 신고가 구간에서 나라스페이스가 쏴줬고 정확하게 지금 뉴스가 나타나는데도 불구하고 K반도체 실린다고 이런 개 그지 같은 기사 제목을 갖다 쳐박은 거 보면은 한 번 더 나라스페이스 그 세력들이 올바른 제목을 가지고 한 번 더 쏠려고 작정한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고점이 생긴다 그러면 반드시 눌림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저는 매도와 매수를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시면 되는데 일단 제가 이것만 또 보내드리는 게 아니거든요. 밑에 있는 종목들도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쉴 틈 없으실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제 타점을 통해서 수익이 많이 났는지, 그리고 지금 왜 이렇게 열심히 타점을 보내드리는지, 너무나도 중요한 타이밍, 수익이 계속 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 보고 오시면요, 나라스페이스의 추세랑 수급 체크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최근에 코스닥 종목들의 이제 연기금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거 알고 계실 텐데, 지금 나라스페이스 종목별 투자자를 보신다 그러면은 최근에 그렇게 막 들어온 게 없어요. 근데 이제 기-, 개인들이 이제 매도를 하고 있는데, 저는 말씀드렸죠. 앞에 있을 예정 때문에, 일정 때문에 아직 매도할 때가 아니다. 그리고 이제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매수가 오히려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더 위에서 매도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도 또 하나가 있는데, 지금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상한가를 찍고 왔나? 네, 찍고 왔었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도 뉴스가 있었던 게, 어, 미국의 트럼프 별장을 방문했다, 공식적으로 확인이 됐다라고 했는데, 이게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얘네한테 좋은 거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넓게 보면요, 얘 우리나라 회사잖아요. 그리고 트럼프 별장을 갔다? 야, 그러면 <laughs> 나라스페이스랑 뭐 우주, 우리나라 우주 관련된 종목 당연히 당연히 영향이 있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방에서 거래대금이 지금 이천억 넘게 실렸잖아요. 모든 것들이 지금 다 아다리가 맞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털리지 않고 잘 끌고 가서 최고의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까지 가져가 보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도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방금 전에 혹시 들어온 뉴스 속보 보셨을래나? 이제 좀 슬슬 보셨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천사백조 연기금 평가 기준 맞춰가지고 코스닥 지수에다가 반영을 시켜서 연기금들의 그 수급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법을 바꿨습니다. 아니, 바꾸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인위적이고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금융시장 자본법을 완전히 파헤치는, 아 글쎄요, 좀 뭐라고 평가하기 좀 애매한데 어쨌든 코스닥을 저렇게 하면은 나중에 무너질 때도 상당히 타격이 클 텐데요. 일단 뭐 미래 걱정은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일단은 여러분들 계속 상승 구간으로 갈 수 있는 종목들은 상승 구간으로 가게 될 테니까 잘 버티면서 수익 잘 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